돈은 우연히 오지 않는다. 준비한 사람에게만 온다. 사람들은 돈을 어렵다 말한다. 그러나 돈은 언제나 자기 길을 간다. 나는 평생 그 길을 지켜보며 배웠다. 돈은 돈을 좋아한다. 흩어놓으면 새어나가고 모아두고 움직이면 다시 돌아온다. 돈은 흐름을 만들 때 커진다. 또 한 가지, 돈은 불경기에도 숨을 쉰다. 사람들은 위기를 두려워하지만 돈은 그 속에서 조용히 방향을 바꾼다. 그 작은 숨소리를 들은 사람만 기회를 잡는다. 돈은 떠들썩한 곳에서 움직이지 않는다. 조용하고 냉정하고 계산적인 자리에서 천천히 방향을 튼다. 돈을 쫓지 마라. 돈이 움직이는 자리를 찾아가라. 흐름을 읽고 때를 기다릴 줄 알면 돈은 스스로 그 사람을 향해 온다. 나는 그 사실을 믿었고 그 믿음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다.